어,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부터 우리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 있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라서 주기도문인데요. 어, 주기도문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있습니다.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주기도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요. 내 힘으로 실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도와달라고, 예수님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생각해 볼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기도 제목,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본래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죠. 내가 너희를 통하여 나의 거룩이 증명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향한 두 번째 기도 제목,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나라는 망하고 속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하는 우리의 소원이 되기를 소망하는 거죠. 세 번째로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나님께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천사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기회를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어, 토의 내용인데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말로 한번 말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자신이 알고 있는 말로 말해보세요. 사랑하고